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카카오입니다. 카카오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외국인이 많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오래간만에 기관 쪽에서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좀 rebounding이 좀 나왔어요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뭐 외국인들도 들어오고 있으니까 개선되고 있다. 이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다음에 이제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요 구간에서 이제 넘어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21선만 제대로 지켜주거나 이 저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치고 올라오면 뭐 61선까지도 얼추 가능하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5월 23일 날 말씀드렸는데 요거 이제 다 지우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현재 상태에서 일단 저항 구간을 말씀드리면 요 돌파, 요 고점 자리가 일단 저항이 되는데 요 구간을 좀 잡겠습니다. 꼬리를 잡고 요 갭으로 뛰었으니까 요 정도 잡아 드릴게요. 예, 계단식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이 저항이 촘촘히 있습니다. 그러니까 87,100원, 그 다음에 88,400원, 그 다음에 90,100원, 그 다음에 92,300원 정도, 92,300원 정도가 일단 저항이에요. 그럼 얘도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단기 추세선을 그으면 여기서 요렇게 긋는 추세선이 나와요. 이렇게 단기 추세선은. 그러면 요 구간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 번 더 갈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. 그럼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뭐 조그만 N자는 그냥 여기서 요렇게 올라갔으니까 눌렸고, 현재 저점을 저점이라 그러면 뭐 얼추 뭐 여기 8만 뭐 한 700원대까지 갈 수 있겠죠. 그리고 이제 크게 잡는 N자형은 그냥 이쪽에서 그냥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. 큰 N자형이에요. 그래서 이탈하지 않아야 여기까지 가는 거잖아요. 그럼 뭐 92,300원까지도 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여기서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21선 지켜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그냥 여기서 요렇게 조그만 N자형인데 조금 넘어가요. 눌리고 요렇게 단기 추세선을 그으면 요 하단 지켜주면 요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 또 나오겠죠. 그러면 요 목표치 주고 눌렸을 때 얘는 요 81,100원짜리, 87,100원짜리를 이탈하면 안 돼요. 많이 이탈해도 요 갭으로 뜨는 구간, 요 구간 지켜줘야 되겠죠. 올라가고 눌리고 요런 식으로 여기까지 갔을 때 눌렸을 때 요 구간을 지켜주는 게 중요하겠죠. 여기 88,400원 정도 구간, 아니면 요까지 다시 내려올 수 있으니까. 그러면 이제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요 갭을 메꾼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여기까지 내려오고 뭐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게 큰 N자형이 되겠죠. 그리고 요까지 가면 또 요 구간하고 요 구간을 지켜주면 한 번 더 고점 넘어가면 더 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하방으로 봤을 때는 여기를 손절, 뭐 79,800원짜리를 손절 잡고 가신다면 여기 요 정도 구간하고 이제 더 밀렸을 때 요 구간 정도가 이렇게 세 구간이 눌림목 구간이 돼요. 83,900원, 그다음에 82,500원, 그다음에 81,700원, 81,700원. 요 구간이 눌림목 구간이 되고요. 요 전저점은 반드시 손절 잡고 가셔야 됩니다. 예, 하방으로 빠지게 되면 현재 상태에서 조그맣게 빠져도 이런 식으로 빠지는 N자형이 나오거든요. 이렇게. 그럼 뭐 75,800원. 그리고 이제 크게 빠지게 된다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는 N자형이 되어버려요. 이런 식으로. 그것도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카카오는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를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